안녕하십니까. 이월의 특별기획 정리편입니다. 이 영상 시리즈는 다음 편부터 멤버십 분들께 처음 공개되는 기간제 멤버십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멤버십이 아닌 분들도 업로드 후 삼 일이 지나면 보실 수 있는 영상이니 반드시 멤버십에 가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부족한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위해 보답해드릴 방법을 찾다가 준비한 작은 기획이라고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로 연재될 예정이며 그간 제작되었던 여러 영상들의 제작 과정이나 컨셉에 대해서 이야기하게 될 겁니다. 기타 질문이나 의견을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포함시켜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야기할 내용은 플레이스테이션 원에서 시작해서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로 마무리된 쿠타라기 켄의 이야기에 대해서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후편의 제목을 보고 눈치챈 분도 많이 계시겠지만 플레이스테이션과 쿠타라기 켄의 이야기의 컨셉은 헤밍웨이의 작품인 노인과 바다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설 중 하나이기도 하고 쿠타라기가 플레이스테이션과 함께 걸어온 이야기가 나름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산티아고 노인이 배를 띄워서 여러 고생을 하면서 고기와 사투를 벌이다 고기의 심장에 작살을 던져 승리를 거두고 상어로부터 고기를 지키며 집으로 돌아왔지만 남는 건 아무것도 없었던 노인과 바다의 줄거리가 쿠타라기의 서사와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후편의 제목을 리니아 해변의 사자 꿈을 꾸다로 지은 건 이 소설의 끝에 등장하는 장면의 오마주입니다. 이 책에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아주 유명한 대사가 등장합니다. 인간은 패배하도록 창조된 게 아니야. 인간은 파멸당할 수 있을지 몰라도 패배할 수는 없어. 라는 구절 말이죠. 소니는 비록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에서 큰 실패를 겪었지만 다음 세대를 위해서 패전 수습을 하는 그 모습이 산티아고 노인의 모습과도 겹쳤거든요. 이번에 지더라도 다음에 승리하기 위해서 그 토대를 준비하는 소니의 행보를 최대한 전달하고 싶었습니다. 이번 시리즈를 진행하면서 여러분께 전달하고 싶었던 건 그 과정을 진행해가는 사람의 모습과 그들의 매력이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이야기에서 가장 부각된 건 쿠타라기의 파격적인 행보와 과감한 결단으로 다양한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는 모습들이죠. 쿠타라기는 플레이스테이션의 탄생으로부터 그가 물러나는 순간까지 자신의 이상을 향해서 달려나가는 사람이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투 개발 때 이모션 엔진의 수율이 안 나오던 때에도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의 셀 프로세서가 잘 안 될 때에도 그는 결코 자신이 뜻하는 바를 굽히지 않았죠. 그저 플레이스테이션 투 때는 결과가 좋았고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때도 자신의 이상을 우선시하다가 결국 그게 잘 안 됐을 뿐입니다. 쿠타라기의 행보를 미뤄봤을 때 언젠가 한 번은 실패할 것이었고 그저 그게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때였던 거죠. 쿠타라기 켄은 이상을 쫓는 사람이었고 사업의 성공 여부는 자신의 이상이 실현되면서 자연히 따라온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까지 자신의 방식을 쭉 고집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했네요. 최종적으로는 자신이 일궈놓은 사업으로 다른 사람이 성공하는 걸 먼 발치에서 지켜보면서 저건 내 꿈이었는데 라며 아쉬워하는 느낌으로 구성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후편 영상 말미에 나온 학생의 질문은 킨키 대학의 쿠타라기 세미나에서 실제로 나왔던 질문인데요. 그 답변은 쿠타라기 특유의 자기 말만 하는 부분이라서 제가 영상에 맞도록 수정해서 각색했습니다. 뭔가 멋진 답변을 해서 제가 그대로 써먹을 수 있게 해주길 원했는데 쿠타라기는 예나 지금이나 크게 변하지 않았더라고요. 참으로 쿠타라기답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못내 아쉬웠던 부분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닌텐도 디에스와 PSP 영상에서 언급된 공백의 십칠 분은 당시의 정황과 신문기사를 보고 일이 이렇게 흘러갔겠구나 라고 제가 추측한 부분인데요. 저와 비슷한 추측을 한 기자도 있었고 실제 일이 흘러간 정황들을 고려했을 때 크게 틀리지 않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물론 소니나 닌텐도에서 나온 오피셜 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모르는 다른 사정이 끼어있을 수도 있으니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플레이스테이션 쓰리의 제작 단가는 추측성 기사가 많아서 팔백 달러에서 구백 달러에 이르기까지 매체에 따라 제각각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어느 기록에서든 팔백 달러는 넘을 거라는 기록이 남아있었고 그 최대치가 구백 달러였는데 나무위키에서 제시한 값인 팔백사십 달러가 그 중간치로 적절하다고 생각해서 영상에서는 팔백사십 달러로 언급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이야기를 구성하면서 가장 고생했던 건 소니에서 공식적으로 내놓은 개발 이야기가 거의 없다는 거였는데요. 그래서 이 부분의 스토리를 따오기 위해서 했던 게 관련 논문이나 학술 기사를 모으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라는 게임기가 예상 외의 성공을 거둔 뒤 플레이스테이션 투로 정점을 찍고 플레이스테이션 쓰리가 실패하기까지의 과정이 워낙 드라마틱해서 그런지 이 과정에 대해서 연구했던 논문이 굉장히 많아서 세세한 수치를 확인하거나 비교하기 편했죠. 특히 도시바가 플레이스테이션 시리즈의 개발에 쭉 관여되어 있었는데 이 회사는 그런 중요한 부품의 개발을 할 때마다 관련된 기록을 꼭 남겼기 때문에 이모션 엔진이나 셀 프로세서의 정보를 확인하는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소니와 도시바의 오피셜 정보를 기반으로 각종 학술지의 기록들을 참고해서 살을 붙이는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갔죠. 여러 인터뷰 정보도 도움이 되었는데 제일 많이 참고했던 건 포게이머넷의 인터뷰였습니다. 은퇴한 개발자나 경영자들을 꽤나 잦은 빈도로 인터뷰를 해줬기 때문에 당시에 있었던 숨겨진 이야기들, 그리고 일을 하는 과정에서 오간 사람들의 대화도 대부분 여길 통해서 알게 되었죠. 과거 천구백팔십 년대에서 구십 년대에 출판된 책들과는 소소하게 다른 내용들이 많아서 상당히 많은 참고가 되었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면서 아쉬웠던 건 쿠타라기 켄 이전의 사장이었던 마루야마 시게오씨 관련 이야기를 많이 담지 못한 점이었죠. 쿠타라기 켄이라는 사람을 가장 가까이에서 그리고 윗사람 입장에서 바라본 사람이 이 사람뿐이라 내용 구성에 엄청 도움이 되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원 시절에 자신과 친하던 뮤지션들에게 플레이스테이션을 나눠준다는 아이디어를 낸 것도 마루야마 씨였습니다. 당시에 이걸 받았던 뮤지션들에게 특별히 어떻게 해달라는 말을 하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플레이스테이션을 광고해줬다고 하죠.
초기에는 아직 플레이스테이션이 사람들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시기였기에 이런 부분이 플레이스테이션의 성공에 큰 역할을 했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이 사람의 이야기도 제대로 한번 다뤄보고 싶지만 이분은 게임업계의 사람이라고 하기에는 어렵다 보니 우선도가 밀리겠죠. 그래도 언젠가는 이야기할 기회가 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그리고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엑스박스 영상 때부터 저도 에이아이 그림을 제작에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상황에 맞는 장면을 구하기 힘들 때가 있다 보니 어떤 방식이 가장 효율적일까 고민하다가 에이아이 그림을 생각하게 됐네요. 처음엔 그림을 전문적으로 그리는 일러스트레이터에게 문의를 해볼까 생각도 해봤었는데 제 마음에 안 드는 그림이 나오면 일일이 수정하기도 힘들 뿐더러 그림이 완성될 때까지의 시간도 있다 보니 자연스레 에이아이를 이용하게 됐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툴은 챗지피티의 델이와 이미지 제너레이터를 사용하는데 이 녀석이 말귀를 제대로 못 알아먹습니다. 상황이나 조건 등을 세세하게 지시하면서 원하는 그림을 만들려고 노력하는데 제대로 된 그림이 안 나오는 편입니다. 제가 그림의 조건을 조금 더 세밀하게 설명해야 어느 정도 그럴싸한 그림이 나오다 보니 제가 잘 설명하는 것도 중요하죠. 원하는 그림이 좀처럼 나오지 않을 때도 있는데 그럴 땐 아예 스크립트를 통으로 수정할 때도 많습니다. 우연히 원하지 않는 그림이 나왔지만 그게 꽤 그럴싸해서 거기에 맞춰서 스크립트를 고쳐나갈 때도 많죠. 에이아이를 열심히 조련해서 좀 더 그럴싸한 장면을 많이 끼워 넣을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 외에도 분량상의 문제나 여러 사정으로 인해 다루지 못한 이야기나 삽입하지 못했던 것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초기에 부메랑 패드에 대한 불만이나 진동은 구시대라고 발언했던 부분들, 그리고 식스 액시스 같은 내용들이죠. 초기에 플레이스테이션 쓰리 이야기를 하나로 줄이려고 많은 내용들을 덜어내는 과정에서 잘려나갔는데 그래도 분량이 많아서 후편을 만들어야 했습니다. 근데 후편에 와서 이제 와서 굳이 패드 이야기를 꺼내는 것도 좀 애매해서 결국 통째로 잘려나갔죠. 그리고 저작권 문제로 제가 원하는 음악을 원하는 지점에 집어넣을 수 없었다는 점도 꽤나 아쉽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언차티드 이야기를 할 때 비지엠이 Showdown이었는데 사실 여기서는 네이트의 테마가 들어갈 예정이었죠. 언차티드 하면 네이트의 테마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저작권이 걸려있어서 아쉽게도 삽입하지 못했습니다. 그 외에도 어쌔신 크리드 포의 Pirates Beware도 저작권 문제로 삽입되지 않았는데 이럴 때마다 굉장히 아쉬울 때가 많죠. 그래도 최대한 그 분위기를 표현할 수 있는 음악을 사용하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악에 관심 있는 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시는 것도 소소한 즐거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네요. 플레이스테이션 편과 관련된 내용은 대략 이 정도입니다. 생각나는 대로 쭉 이야기하다 보니 굉장히 두서없이 진행되었는데 다음에는 조금 더 나아지겠죠. 아마 다음 편이 나올 때쯤 위 영상이 나와 있을 테니 다음 주제는 닌텐도 관련 기획 영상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럼 대략 보름 뒤나 한 달 뒤에 다음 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